네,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편안하게 편집하세요. 예.
유현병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면 사실 이제 우리 타짜 이런 영화를 하는 많이들 보셨지만 여기에 있는 그 화토 그림은 실질적으로 이 안에 있는 동양화 내용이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화토를 치다 보면 보통 화토 치자고 안 하고 그림 보러 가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그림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하려고 그러고요. 먼저 화투는 기본적으로 한자로 꽃 화자에다 싸움 투자로 이렇게 얘기해서 꽃으로 싸운다 그래서 굉장히 즐거운 놀이에요. 즐거운 놀이고 한번 여기 1월부터 12월까지 있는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1월 달에 화투를 이렇게 보시면 학하고 소나무가 있잖아요. 이게 그 학하고 소나무는 우리 십장생 중에 그 하나인데 두 개 다 이제 십상생에 들어갔죠. 그래서 요 장수를 기원하는 거고요. 요렇게 그 학하고 소나무가 있는 그림들을 학수송룡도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장수를 기원하는 그림이다. 그리고 이 소나무는 기본적으로 1월 달에 배치하는 거는 신년 익수. 그래서 이제 그 장사익 선생님의 그 노래 중에서 그 트로트 이거 말고 시로 곡을 붙인 게 이게 48곡입니다. 1집부터 9집까지 해가지고 48곡. 일예로 여기 있는 그림에는 윤동주의 자화상이라는 시를 가지고 만든 노래고요. 이렇게 이제 이거 본인이 직접 글을 쓰신 것도 있고 해가지고 48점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제 이게 다 시인데요.
네.
이거는 이제 그 천상병 시인의 귀천이라는 건데, 이건 제가 한번 앞에만 그 노래 불러볼까요?
그래, 한번 좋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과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시가, 똑같습니까?
똑같습니다, 근데. 제가 서울 공연을 한번 갔다 왔거든요.
<laughs> 이렇게, 전에 이거 이제 전시를 해놓고 우리 장사익 선생님 모셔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알면서도 모르는 척 듣고도 못 들은 척 이렇게 이제 한 곡 한 곡 노래 불러주니까, 아, 이거는 누구 시에 누구 거야 딱 하고, 그 다음에 열무 30단을 이고 시장에 간 우리 엄마 하면, 아, 이거는 그 엄마 생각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설명하시는 그런 노래가 이게 너무나 그 이 시 자체가 우리 인생 같고 가슴이 절절하고 울리고, 이거 되면 또 어머니 생각도 나고 또 희망도 있고 그런 이제 그 희망에 관한 노래도 있고 막 그래서 이 장사익 선생님 노래가 우리 애환을 담고 즐거움을 담고 행복을 담아서 제가 요거를 48점을 그렸어요.
예. 와. 아, 48점.
예, 예.
이것도 그러면, 아, 이건 따로따로 구매를 할 수 있겠다.
<laughs> 예, 그렇게 해서 그린 겁니다.
장사에서하고 뭐, 아주 뭐, 인연이 왜 어떻게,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걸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저희 고등학교 선배예요.
오, 야.
고등학교 선배고, 전에 한 10년, 오래됐죠. 십몇 년 전에 늘 저를 보면 저희가 이제 그 S상고 후배라고 항상 자랑스러운 S상고 후배 그러거든요.
아,
제가 선린상고 <laughs> 나왔거든요.
예.
우리 선배님입니다. 그런 인연으로 해가지고, 워낙 좋아하시고 그래서 네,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요 옆에 또 가볼까요?
네.
이건 제 모습을 사실 그린 거예요. 네, 그린 건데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세상아 그만 몰아붙여 나는 이미 구석이다. 난 힘들어 죽겠는데 자꾸만 세상은 점점 몰아붙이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그린 그림, 요게 그린 겁니다. 제 마음이었죠.
장화상이죠, 그죠?
예, 조금 서글프죠.
예, 아.
<laughs> 나한상인데요. 여기 있는 이제 요 밑에 이제 사진 보이는 게 이제 나한상인데, 요거는 2001년도에 영월에, 강원도 영월에 창령사란 터에서 발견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 고려시대 때 거거든요. 고려시대 때 500 나한상인데 많이 유실도 되고 깨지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누가 집어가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여기에 이렇게 아름다운 나한상들, 실질적으로 나한이라는 거는 머리를 안 깎은 부처님의 제자, 일례로 그 제자라는 뜻은 부처님한테 직접 배우는 게 아니고 그 좋은 의미를 가지고 내가 행동에 옮기고 이런 거를 나한이라 그래서 우리 보통 말하는 중생 이러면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에 있는 표정들이 너무나 다 아름다워 가지고 2019년도에 국립박물관, 용산에 있는 국립박물관에서 전시를 했어요. 전시를 할 때 주제가 뭐였었냐면 요 표정들 때문에 당신의 마음을 닮은 나한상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 제가 좀 할 작업이 생겼어요.
아, 좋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 있는 그 나한상들을 제가 직접 찍어 가지고요. 여기를 이제 작업을 하기 시작한 게 뭐냐면, 당신의 마음을 닮았다 그러길래 요 그림을 요게 그 나한상 사진을 보고 요게 나한을 그리고요. 요 나한에 닮은 옆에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다 이렇게 하나하나 앉혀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한을 보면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표정이 있어서 우리 마음속에 늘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구나 해서 한번 요렇게 보시면 그 나한상하고 이 동자들이 다 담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가장 좋은 글귀가 많다는 법구경을 다 1편부터 쭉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야, 법구경 그것만 다 외워도 뭐 하루에 그것만 다 읽어도 칠 사람 따로 필요 없겠다, 그죠?
예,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마음 공부한다고 그리는 겁니다. 마음 공부. 예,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사실 50점인데 그래서 나안이 50개고요. 여기 이제 전시 때 다 못 갖고 나왔었는데 그때 그 용산에서 한 거는 이거보다 훨씬 많고요. 다른 큰 그림이 있길래 그거는 빼놓고 있어요.
원래 500명이지 않습니까? 500명.
500명인데 분실된 것 많고 깨진 것도 많고 해서 여기에 있는 거는 현재 그림은 50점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네. 글자예요. 슬. 이게 이제 그 찻집 이름을 지어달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짓는데 이게 슬푸다예요. 슬프다. 근데 다자잖아요.
아, 풀자요, 풀자요?
슬프다. 근데 야, 슬프다 이건데 요거는 가을바람 슬자. 요거는 바람에 흔들리는 모양 푸자예요. 요거는 찾았다죠. 가을바람에 흔들리는 마음을 차 한 잔에 담는다. 이런 의미로 해갖고 슬프다라는 이름을 지어줬거든요. 이게 슬프다.
그럼 이 찻집이 있네요, 그러면?
찻집을 이걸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죠. 그때 이제 다인들이 이렇게 왔을 때 제가 이제 이 그림 글을 하나 써줬는데 이걸 쓰셨으면 대박 날 수도 있는데 어떤지 몰라요. 지금 이제 한번 제가 이제 질문 드릴게요.
예.
이 그림은 사실 이제 명심보감에 나오는 글귀를 서로 공감하고 싶어서 했는데 그 내용은 뒷담화라는 내용 같아요. 뭐냐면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한 일도 모두 진실이 아닐까 두렵거늘 등 뒤에서 하는 말을 어찌 깊이 믿겠는가. 그러니까 등 뒤에서 하는 그걸 믿지 말고 남 욕하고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그 그림, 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래서 이 금괴를 그렸는데 이 강아지도 거기를 까우띵하고 얘도 머리를 극적극적 하는데 금괴를 그렸는데 몇 개 같이 보이십니까?
네, 세 개네, 세 개?
세 개예요?
네.
확실해요?
네, 세 개. 네 개인가?
하나, 둘, 셋, 넷.
네, 네 개, 세 개.
네.
위에서 보면 세 개고, 옆에서 보면.
그러면 지금 누가 보신 거예요? 직접 보셨잖아요.
네.
내가 보고도 세 개인지 네 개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듣지도 않는 남의 등 뒤에서 한 얘기를 깊이 믿겠는가?
그렇죠.
뒷담화하지 맙시다 하는 그림이 이 그림입니다. 이게.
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림이네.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그 옆에 있는 그림 잠깐 설명할까요? 그 유관순 그 누나 병천 맞아요.
예, 순대국, 순천, 병천 순대.
이게 병천에서 병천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운동을 잘 했다고 하는 걸 모르길래 유관순 언니한테 순댓국을 그려놓고 순댓국을 먹을 때도 우리가 애국심을 발휘해서 <laughs> 병천 순댓국을 어디서 병천에서 천안 병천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운동 한 거를 기억하자, 그런 의미로 요거는 그려놨어요.
아,
여기 이제 여기 어린애가 이제 골프 백을 메고 가는데 여기 화제는 번뇌를 짊어지었구나, 이렇게 이제 제가 화제를 했는데 이걸 왜 번뇌를 짊어지었구나 이렇게 했냐면요. 혹시 그 골프 이걸 멘탈 게임이라고 하시는 건 아시죠?
네.
멘탈 게임. 그 다음에 야구 선수들도 멘탈 게임이라 그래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마음이 흔들리고 그러면 그 골퍼가 홀컵에 공을 못 놓고, 그 다음에 야구 투수가 마음이 흔들리면 스트라이크를 못 나오고 홈런을 맞거나 포볼을 보내거나 이렇게 하는데, 우리 기본적으로 이 그 멘탈이라는 걸 저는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번뇌라고 번역을 했어요. 번뇌라고 번역을 했는데, 우리 번뇌 하면 기본적으로 생각나는 숫자가 혹시 기억하세요? 생각나는 게 번뇌, 108번뇌라고 생각하시죠?
108번이요? 네.
근데 이 108번뇌가 이제 그거를 설명을 드려야지 잠깐 이제 요 내용을 이해를 하실 건데, 108번뇌라는 거는 다른 데서 이렇게 온 게 아니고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리 몸을 지탱하는 6가지 기본이 된다 그래서 육근이라고 하는데, 눈, 코, 입, 귀, 몸, 마음, 이 6가지가 육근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 육근에서 나오는 소리, 색깔, 맛, 그 다음에 그 소리 했죠. 코에서 그 냄새, 그 다음에 이게 몸이 거칠고 거칠었고 부드럽고 이런 거하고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이런 것들이 그 6가지에서 나오는 거라서 육진, 먼지 진자를 써갖고 육진이라고 하는데, 이 육근과 육진이 서로 부합을 하면 36가지가 돼요. 이 36가지가 되는 그 육근과 육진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괴롭고 즐겁고 편안하고, 그래서 고락사 요 세 가지를 36가지가 부합하면 108개가 돼서 108번뇌라고 하는 게 우리 몸에서 나오는 모든 게 그런 번뇌예요. 이게 흔들리면 그 홀컵에 못 놓고 그 스트라이크를 못 넣는다는 게 왜 이제 그 답이 나오는데, 우연히도 홀컵의 지름이 108mm예요. 골프의 홀컵의 지름이 108mm고요.
108이요?
예. 그 다음에 야구공의 실밥이 108개예요.
아,
그거 빨간 게.
아, 7, 8, 아니, 키, 폭이.
실밥. 아, 실밥이. 야구의 실밥이 108개고, 그 다음에 골프는 홀컵 지름이 108mm예요. 그래서 우연히, 이게 사실 서양 건데 우연히 해서 이거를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쪽으로 해서 같이 연관해서 그림을 그려놓고 번뇌를 짊어지었구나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늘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도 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영화도 많이 나오는 그 폴 뉴먼 영화배우를 그린 건데요. 요 그림을 왜 그랬냐면 요 시계가 보이죠? 요 시계가 폴 뉴먼이 영화 찍을 때 차고 나온 시계인데 이게 280억에 낙찰이 됐어요.
롤렉스, 롤렉스.
경매에서. 예, 280억에 낙찰이 됐는데 사실 280억이라 그래도 돈 있는 사람 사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돈을 줘도 못 사는 게 시간인데 없는 사람이나 있는 사람이나 그 주어지는 시간은 다 똑같아서 그걸 어떻게 잘 관리하냐에 따라서 다 이게 인생의 결정이 된다. 그래서 시간 관리를 잘했으면 좋겠다. 있건 없건 돈이 이렇게 이제 해서 한 그림입니다.
시간의 중요성에 대한
예, 맞습니다. 요거는 또 이제 케빈 나라는 그 우리 골프 선수 있어요. 우리나라 동포인데 미국 국적으로 해는 그 케빈 나 우승도 많이 하고 하는데, 요 친구가 이제 그 항상 이렇게 한쪽 눈을 감고 퍼터 라인을 이렇게 퍼팅 라인을 보는데, 그래서 이제 한쪽 눈을 감으면 세상이 똑바로 보이려나 이렇게 해갖고 똑바로 보려면 한쪽 눈으로 보라. 이게 맞는 건가? 그래서 이제 어떤 어르신한테 세상도 똑바로 보려면 한쪽 눈 감고 보면 됩니까? 했더니 세상 보려면 두 눈 번쩍 뜨고 정신 차리고 봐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세상을 도대체 하도 삐딱하니까 어떻게 봐야지 세상이 닿나 해서 그걸 같이 공감하고 싶어갖고 요건 그렸습니다. 요거는. 이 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인생이 가을이잖아요. 혹시 여기 있는 글자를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초심?
예. 이걸 읽으라면 모든 분이 추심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가을 마음이잖아요. 가을 마음은 어떤 걸까요? 가을이 되면 겨울을 어떻게 나나, 우리 새끼들은 어떻게 먹고 사나, 또 빚은 어떻게 갚나, 이걸 근심이 생기잖아요. 가을 마음. 그래서 요 두 글자를 합치면 근심 숫자예요.
아, 숫자.
그래서 가을 추자에다 마음 심자라, 가을 마음인데 어찌하여 두 글자를 합쳐놓고 근심수라 했을꼬. 지금 내가 설명한 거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요거는 인생에 이제 가을에 접어들어갖고, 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걸 많이 다짐하고 싶어서 요거는 그림을 한번 그렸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예.